주린이들의 멘탈 강화 방송 돈다방미스리 삼월 팔일 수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삼월 십일까지는 그 어떠한 것도 예상하거나 전망하지 말자. 자, 그게 돈다방 미쓰리가 지금 여러분들을 가스라이팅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물론 삼월 구일 목요일은요, 대한민국 삼월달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 즉 네마녀의 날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변동성 보일 가능성이 있겠죠. 그리고 우리나라 시간으로 삼월 십일일 토요일 아침에 확인하는 미국의 고용지표와 뉴욕 증시, 그리고 주말을 보낸 다음에 다음 주부터 이제 이월달 소비자 물가지수 소매 판매를 확인한 다음에 그 경제지표들을 분석하기도 전에 우리는 삼월 에프오엠씨 회의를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달은요, 매우 중요한 경제지표가 굉장히 단시간 내에 확인되어지고, 그리고 그 경제지표들에 대한 어떤 분석이 끝나기도 전에 매우 중요한 에프오엠씨가 예정되어 있다 보니까 정말 아주 뭐라 그럴까요? 어, 만만치 않은 주식시장이 지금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 한번 그런 얘기 해드렸는데요. 일월 달부터 삼월 달까지 주식시장의 움직임을 보면, 아, 남아있는 시간 동안 주식시장이 어떻게 보여질지 대충 구체적으로 그림이 나옵니다. 예를 들면 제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달에 돈다방 미스리를 통해서 뭐라고 전망을 했냐면 이천이십이 년 삼천 포인트 당분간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코스피 하단은 이천이백오십 포인트까지 열어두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을 전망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부터 삼월 달까지 움직임을 확인한 다음에, 아, 내가 생각했던 그 전망이 틀리지 않구나라는 것을 확인 사살하게 된 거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제가 작년 연말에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주식시장이 어떻게 될 거예요 라고 여러분들께 제 생각을 전해드린 시간이 있었죠. 이제는 삼월 말 정도가 되면 미쓰리의 그때 그 생각이 틀리지 않았다라는 건지 아니면, 어, 조금 뭔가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라는 것에 대한 어떤 그 코멘트를 해드릴 수 있는 시간이 이제 삼월 말 혹은 사월 초가 될 겁니다. 그만큼 매해 일 분기라는 시간은요, 주식시장에서 굉장히 많은 것을 보여줍니다. 제가 올해, 어, 주식시장을 전망해 드리면서 며칠 전에, 어, 제약바이오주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드렸잖아요. 아마 올해는요, 그 어느 때보다도 제약바이오주들의 움직임들이 굉장히 현란할 겁니다.
제가 좋다고는 표현을 못해요. 왜냐하면 주식시장에서 주린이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어떤 좋다라는 표현은 내가 매수를 했는데 그냥 꾸준히 상승해 줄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좋다고 할 수 있는 건데, 제가 좋다라는 표현 대신 현란하다는 표현을 쓴 건 뭐냐면 아주 그냥, 예, 아주 그냥 그 주린이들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어떤 이야기인지 미쓰리가 개떡같이 얘기해도 여러분들은 찰떡같이 알아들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삼월 칠일 화요일 뉴욕 증시 마감 현황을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머릿속에는요, 삼월 십일까지 그 어떠한 것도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예를 들면 신경 써봤자 여러분들 건강만 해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아침에 일어났는데 뉴욕 증시를 확인해 보는데, 아, 뉴욕 증시가 올랐어. 아, 올랐네. 삼월 칠일 화요일 날은 빠졌네. 어, 빠졌구나. 라는 정도로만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그 밑바닥엔 어떠한 생각이 있어야 되냐면, 미쓰리가 그러는데 지금 뉴욕 증시는 큰, 크게 뺄 생각이 없대. 거기에 대한 근거로 뉴욕 증시는 미국의 경제에 대해서 걱정을 하지 않고 오직 인플레이션에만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미쓰리가 그러는데 뉴욕 증시를 지금 크게 뺄 생각은 없대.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밑에 깔려있는 상태에서 변동성을 보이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괜히 흔들리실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 게 있어요. 주식에서도요. 뭐 지수가 올라가면은 따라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고, 지수가 빠지면은 오히려 그때 지수가 빠질 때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큰 그림, 나무가 아니라 큰 숲을 그리고 이제 그 안에서 나무를 찾는데 그 나무가 겨울에 피는 나무인지 봄에 피는 나무인지 키가 짧은 나무인지 키가 큰 나무인지를 이제 찾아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본인들의 왜 성향이 있잖아요. 나는 어, 예를 들면 어떤 나무를 좋아하는데 좀 잎이 넓은 거보다 잎이 좀 작았으면 좋겠어. 뭐 이렇게 한 나무를 키우더라도 취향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큰 숲, 그러니까 시황을 크게 이제 그리시고 여러분들 입맛에 맞는, 여러분들 취향에 맞는 종목들을 꼭꼭꼭 뽑아가지고 관심 종목에다가 딱 심어놓고 계속 물을 주면서 지켜보는 거예요. 여기서 물을 준다라는 거는 매수라는 개념이 아니라 그 움직임. 우리가 꽃나무를 하나 사가지고 이렇게 물론 물도 주지만 우리가 직접 물을 주는 게 아니라 외부에서 자라는 나무 같은 경우에는 자연히 그냥 밖에서 비 맞고 바람 맞고 그런 걸 보면서도 아, 자라고 있구나 이렇게 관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여러분들이 꼭꼭 골라낸 종목들을 관심 종목에다가 심어놓고 그 종목들이 어떻게 성장하는지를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흐름을 굉장히 익숙하게 여러분 거로 만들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그냥 주식이 다예요. 제가 어제 뭐 제가 예전에 증권사 다닐 때 뭐 건방지게 뭐 어려운 경제 용어 막 썼던데 뭐 막 그랬다고 그랬잖아요. 그런 경제 용어가 뭔 의미가 있습니까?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 경제는 뭐예요? 돈이에요. 그죠? 여러분, 돈 벌려고 주식하는 거예요. 돈을 까먹으려고 주식하는 게 아니라 돈을 벌려고 주식하는 겁니다. 그런데 너무 주식으로 쉽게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하고 뛰어들었다가 그렇지 못하면 바로 손절해버리고 기다리지 못하고 어설프게 물타기하고 이러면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을 지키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나 경제에 관심이 많아. 나 경제를 알고 싶어. 그거는 나 돈 많이 벌고 싶어 이거잖아요. 어, 제가 돈다방 미스리라는 제목을 달았을 때 정말 많은 분들이 호야 제목 되게 웃긴다 부터 시작해서 좀 약간 싼티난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겉으로는 그런 분들한테 아이 뭐 이름은 이렇지만 내용이 뭐 좋습니다라고 얘기하는데요. 그건 겉으로 그분들께 하는 얘기고 제 속마음은 뭐였냐면 그래서 당신은 돈이 싫으십니까? 라고 비웃는 거죠, 저는. 겉으로 막 점잖은 척하고 우아한 척하고 이런 사람들이 뒤로 가서 더 구린 짓들을 많이 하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인간이 정의롭고 뭐 대의를 뭐 얘기하고 전 다 개풀 뜯어먹는 소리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이 얼마나 더럽고 치사하고 악랄하고 욕심 많고 자기 거 챙기고 싶은 게 인간인데, 그런데 꼭 돈이라는 단어만 나오면 어, 어떻게 그렇게 뭐 싼티가 나고 대놓고 돈 타령을 하고, 저는 이런 사람들 정말 웃기거든요. 조금 뭐라 그러냐면 어떤 느낌이냐면 조금 가증스럽습니다. 그냥 돈 벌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거고, 대신 뭐 김건희처럼 뭐 주가 조작을 한다든가 최은순처럼 남의 등을 쳐먹고 남한테 눈물 흘리게 하면서 돈을 벌거나 그런 어떤 악행만 저지르지 않는다면, 내가 돈을 벌겠다고 하는데, 내가 돈 많이 벌고 싶다고 하는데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저는 어 우리가 유럽보다, 우리가 미국보다 많이 떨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걔네들은 실리를 찾잖아요. 뭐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주식은요, 제일 처음에 네덜란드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채권은요, 영국에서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어떠한 정당한 가치에 대해서 당당하게 얘기하고 당당하게 요구할 줄 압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특히 조선시대 때 그놈의 그 썩어빠질 양반들이 뭐 돈은 만져도 안 되고 세도 안 되고 뭐 지란 염병들을 하면서 돈에 대해서 굉장히 뭐랄게 돈을 이렇게 폄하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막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뭐 양반이 그러면 안 되네 어쩌네 저쩌네 이런 이야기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고요. 예, 지금은 당당하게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을 한다. 자, 그 논리만 성립, 성립이 된다면 나는 그럼 주식에서 절대 돈을 잃지 않겠다라고 하면 되는 거죠. 그죠? 자, 돈에 대한 생각을 살짝 전해봤습니다. 예, 음. 자, 삼월 칠일 화요일 뉴욕 증시 하락했습니다. 다우지수 일 점 칠이, 에스앤피 오백이 일 점 오삼, 나스닥이 일 점 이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 때문에 하락했다라고 해서 삼 대 지수가 일 퍼센트대 넘는 하락을 보였습니다. 자, 여러분 어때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허, 뉴욕 증시가 하락했어. 심장이 덜컥 내려앉으십니까? 그럴 필요가 없다고요. 그냥 지금 뉴욕 증시는 어쨌든 크게 뺄 생각이 없어요. 그리고 제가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죠. 크게 뺄 생각이 없다 보니까 어찌 보면 삼월 육일 월요일 뉴욕 증시는 삼 대 지수가 하락해야 되는 게 맞는 건데 혼조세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죠? 그리고 삼월 칠일 화요일 삼 대 지수가 하락했어요. 자, 여러분 머릿속에 그림을 한번 그려보십시오. 월요일 날도 하락하고 화요일 날도 하락하고 그러면 어떤 느낌? 공포스러운 느낌. 그런데 월요일 날 혼조세, 화요일 날 하락, 뭐 이런 분위기를 보면서 공포심보다는 어 그냥 뭔가 어 변동성이 보이는구나. 어 뭐 제롬 파월 연준 의장 때문에 뭐 이렇게 움직였구나. 아직 우리가 뭐 확인해야 될 경제 지표들이 있구나. 뭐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결론 먼저 말씀드리면 이날 뉴욕 증시가 하락한 이유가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상원은행위원회에 출석해서 얘기한 발언 때문에 그렇게, 그렇게 하락한 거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삼월 팔일 수요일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이번에는 하원은행 출석해서 하원은행위원회에 출석해서 발언을 합니다. 어떤 발언을 할까요? 똑같은 발언을 하겠죠.
상원은행 위원회에 출석해서 했던 발언과 크게 다르지 않은 발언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감히 미쓰리가 예상하건대 칠월 팔 일 수요일 뉴욕 증시는 또 이렇게 하락할까요? 저는 하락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똑같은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래, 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저렇게 얘기하는 거지 뭐 그렇게 소화시킬 가능성이 크거든요. 자, 시황은 여러분 담대하고 크게 봐야 되는 겁니다. 제가 어제도 제가 주식 시장에서는 좀 뭐 시황도 크게 보려고 하고 하는데 정치 쪽에서는 아직 많이 모질라서 안 보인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번 주 약간 감정 관리가 예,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윤석열이 정말 나라 팔아먹는 이러한 그것들을 보면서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대한민국 영업사원, 영업사원 일 호라고 하면서 뭐 명함을 그리고 뭐 그러더니 이제 대한민국 영업사원 일 호 윤석열은 독도만 팔면 이제 완판 신화를 기록하는 거네. 뭐 이런 생각도 들었고요. 되게 재미있는 사실은 <laughs> 제가 어젯밤 꿈에 김건희를 껴안고 빈곤 포르노를 찍었습니다. 너무 웃기죠? 근데 이거는 사실 인터넷에서 무슨 뭐 꿈의 몽으로 찾아볼 수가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웃고 말았는데 하여튼 살다 살다 별의별 꿈을 다 꾸더라고요. 하여튼 여하튼 그렇습니다. 자, 다시 뉴욕 증시 돌아가면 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뭐라고 했길래 자, 최근 경제 지표가 예상보다 더 강하게 나왔다. 자, 제가 그랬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미국 경제가 강하다는 얘기를 계속 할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경제 지표가 좋은데 인플레이션 잡아야 되니까 금리 인상 계속 할 거다. 이 얘기 변치 않게 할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얘기했을 뿐이에요. 단지 최종 금리가 이전에 예상한 것보다 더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 하나 때문에 삼월 달에 오십 비피 금리 인상이 커졌고 이십오 비피를 예상하던 시장 참여자들이 오십 비피 금리 인상에 무서워하며 이날 증시가 하락한 거죠. 삼월 회의에서 오십 비피 금리 인상 가능성이 매우 커졌습니다. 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요. 분석해야 될 두세 개의 매우 중요한 지표가 있다. 이 모든 지표가 사용, 사용될 것이다. 그 지표가 뭐겠습니까? 삼월 십일 발표되는 이월 고용지표, 그리고 삼월 십사일 날 발표되는 이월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삼월 십오일경에 발표되는 소매 판매 정도겠죠. 자, 그렇다면 제가 삼월 십일까지는 어떠한 전망도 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어떤 수치가 나와도 과연 그 수치를 어떻게 가지고 장난칠지는 우리는 모르는 거예요.
그거는 시장을 움직이는 큰 손이 만들어낼 그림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경제지표를 확인한 다음에 그 경제지표를 가지고 전망하기보다는 그 경제지표를 가지고 과연 그 경제지표가 어떻게 사용될지를 우리는 시나리오를 몇 개를 만들고 대응하면 되는 겁니다. 자, 지금 나와 있는 예상치로는요. 이월달 비농업자 고용자 지수는 이십이만 오천 명 증가를 예상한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기억나시죠? 일월에는 오십일만 칠천 명 기록했습니다. 이거 계절적 요인도 있고 굉장히 잘 나온 지표였죠. 자, 그런데 이월달은 일월에 기록한 오십일만 칠천 명은 아니지만 이십이만 오천 명 증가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으니까 일단 예상치는 이십이만 오천 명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젠 기준이 뭐가 되냐면 예상치 이십이만 오천 명보다 잘 나왔을 때 아니면 이십이만 오천 명보다 덜 나왔을 때 어떻게 덜 나오냐 하면 뭐 예를 들면은 뭐 십팔만, 십구만 정도 나왔을 때 과연 주식시장이 어떻게 대응할지 우리는 시나리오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그건 제가 내일 방송 혹은 내일 모레 방송, 목요일이나 금요일 방송에서 이 고용지표 시나리오를 가지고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지금 돈다방 미스리에서 뭘 해드리고 있냐면 여러분 올라갈 거예요? 빠질 거예요? 저는 그렇게 못해요. 몰라요. 그런데 한낱 인간이고 한낱 개인 투자자로서 나올 경제지표를 가지고 만약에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될지, 그거보다 못 나오면 잘 나오면 뭐 어떻게 될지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가지고 대응하자라는 어떤 그 생각이 제가 돈다방 미스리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해드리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저는 제 생각이 그렇게 틀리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점쟁이 빤스를 훔쳐 입어도요, 주식은 알 수가 없다라는 건데 감히 어떻게, 물론 한두 번은 맞출 수 있습니다만 매번 맞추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돈다방 미스리, 지금 제가 이천십오 년부터 계속 그런 식으로 시나리오를 써가면서 나는 이렇게 될 거예요, 저렇게 될 거예요 라고 딱 전망하기보다는 그냥 한낱 인간으로서 이렇게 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고, 이렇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되고, 이렇게 저렇게 될 가능성들을 몇 개 갖고 있다 보니까 그 가능성들, 그 시나리오들을 점점 점점 이렇게 확률을 좁혀가니까 돈다방 미스리가 그 어떠한 전문가들보다 시황을 잘 보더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그러나 저는 여전히 앞으로도 계속 걱정하고 돌다리 두들겨보고 진지하게 갈 겁니다.
왜냐하면 그 방법밖에는 개인 투자자들이 살아남을 방법이 없거든요. 자, 고용지표에 대한 시나리오는 제가 목요일 방송 혹은 금요일 방송에서 토요일 날 아침에 확인되기 전까지 우리들이 어떤 고민들을 해야 될지 제가 시나리오를 몇 개 준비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미국 경제 실체에 대해서 좀 정리하고 오늘 방송을 마무리할 텐데요. 어, 뉴욕 증시 마감 현황에 나오는 증시 전문가들, 연합뉴스에서 확인하면 뭐 이날 뉴욕 증시는 뭐 다우지수가 어떻게 됐고 에스앤피가 어떻게 됐고 뭐 제롬 파월이 뭐라고 했고 뭐 삼월달 금리 인상 가능성이 어떻게 되고 하면서 제일 마지막에 뉴욕 증시 전문가들은 이날 증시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평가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죠? 어, 허틀, 켈러헌 앤코라는 곳에서 어떤 전문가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새로운 정보라면, 그러니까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얘기한 새로운 정보라면 경제가 분명 다시 가속하고 있다는 것이다. 혹은 감속의 속도가 둔화됐다는 것을 의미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연합뉴스에서 나오는, 연합뉴스뿐만 아니라 다른 어떤 경제방송이나 이런 언론에서 나오는 뉴욕 증시는요, 뉴욕 경제는요, 굉장히 좋게 나옵니다. 미국 경제가 너무 좋아서 연준이 금리 인상을 공격적으로 할 것 같아라는 것을 가스라이팅 하게 만들 만큼 미국 경제가 강력하다라고 얘기 나옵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런 거에 속지 말라고 말씀드리죠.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미쓰리 머릿속에는 그동안에 몇 년 동안 계속 모는 종이에 데이터에 점을 찍어가면서 흐름을 봤기 때문에 지금 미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달 현재 미국 경제가 좋은 건 아니다. 고용지표가 잘 나와서 좋다고요? 경제가 안 좋을 거를 걱정하면 일자리를 그만두지 않습니다. 내가 좋은 회사 가려고 했는데 경제가 안 좋을 것 같아? 아니죠. 눈높이를 낮추고 적극적으로 취업전선에 뛰어들죠. 그게 인간이 갖고 있는 본능인데. 그래서 지금 미쓰리가 생각하고 있는 미국 경제는 그렇게 좋은 경제가 아니다. 고용지표도 경제가 부진할 거를 걱정해서 오히려 반사적으로 잘 나오는 거다. 이런 얘기 계속 해드리고 있죠. 단지 경제와 주식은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뉴욕 증시는 미국 경제가 좋다라는 쪽에 스포트라이트를 맞춰놓고 계속 크게 빼지 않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뉴욕 증시의 현실이에요, 현실.
자, 그런데요. 옥스퍼드 이코노믹스에서 미국 경제를 담당하는 전문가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경제 지표들을 볼 때 올해 중반쯤 큰 부진이 예상된다. 침체를 피하기 위해서는 운이 따라야 할 것이다. 이런 얘기 나오고요. 거기에 대한 근거로 이 년간 경고했던 미국 제조업이 깊은 부진에 빠질 기미가 보인다. 이게 뭐겠습니까? 미쓰리가 여러분들한테 피엠아이 지표 설명해 드리면서 제조업 피엠아이 지표가 에스앤피 글로벌, 아이에스엠 공급자협회에서 발표하는 피엠아이 제조업 지표가 기준선 오십 이하에서 놀고 있다. 대신 서비스업 피엠아이 지표는 제조업 피엠아이보다 조금 잘 나오기 때문에 오십 이상이다. 제조업 지표를 말해주는 피엠아이 지표뿐만 아니라 미쓰리 머릿속에 저장되어 있는 미국의 경제 지표는 결코 지금 좋은 게 아니다. 이런 얘기 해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옥스퍼드 이코노믹스 전문가가 지금 미국의 경제 지표를 볼 때 올해 중반쯤 미국의 큰 경기 부진이 예상된다라는 얘기는 뉴욕 증시에 나오지 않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여러분들이 주식을 할 때요. 뉴욕 증시 마감 현황을 전달하는 그런 사람들 말 믿지 마십시오. 예. 우리가 지금 마치 기울어진 언론에서 언론들을 믿지 않는 것처럼 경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저는 정치 시사 개뿔도 몰랐을 때도요. 이미 이천십오 년 돈다방미스리 처음 할 때부터 아, 얘네들 진짜 뉴욕 증시 마감 현황 정말 그지같이 해석하는구나. 그럼 그런 그지 같은 자료를 가지고 리포트들이 지상파 뉴스에 나와서 오늘 뉴욕 증시 어떻게 끝났습니까? 라고 얘기하면 그 이야기를 똑같이 앵무새처럼 떠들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런 잘못된 정보가 개인 투자자들을 골로 가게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런 거 예, 감안하시고, 자, 오늘 뉴욕 증시 하락으로 대한민국 주식시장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크게 힘들어할 필요도 없고 흥분할 필요도 없습니다. 일단 우리는 삼월 십일까지는 그냥 이렇게 묵묵히 가는 거예요. 단지 삼월 팔일 수요일 뉴욕 증시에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하원은행 위원회에 출석하게 되고 똑같은 얘기 할 겁니다. 그러면 오히려 삼월 팔일 수요일 뉴욕 증시는요, 반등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게 주식시장의 생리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어, 일희일비하시지 마시고요. 예, 지금은 일단 삼월 십일까지 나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을 거야 라는 마인드로 예, 오늘 주식시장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목요일 방송에서 뵐게요. 고맙습니다.